연수원입니다. 부시고 또 이제는 만드네요. 여러분들이 음, 사진이 나오네. <laughs> 노가다다가 지금 며칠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친구와 둘이서 유리를 붙이고 있습니다. 유리를 만들려면 붙이려니까 이렇게 되네요. 이렇게 있던 공간이 지금 다 이거를 다 못 정리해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. 사다 하면은 쉬운데 재활용하다 보니까 너무 힘드네요. 못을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빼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아이고 라면 먹던 게 그대로 있네요. <laughs> 남자들이란 어쩔 수 없죠. 어저께 고생 많이 했어요. 세종은. 왜? 전부 여기를 다 띄었거든요. 이렇게 제 거울 뒤에도 다 이렇게 띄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변한 모습으로 세종생활댄스스포츠 연수원이 조만간에 회원료를 받을 것 같습니다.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너무 많은 시간을 소모한 것 같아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세정이었습니다. 이월 삼월이군요. 벌써 삼월 팔일 세종과 함께 아름다운 동행 함께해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